어쨌든 올해 문서든 내 뭐 자리 변동이든 승진이든 그런 게 다 들어와 있어요. 빨리 눈치를 채고 빨리 습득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일 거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하반기에 말띠 운세 좀 여쭤볼게요.
네. 말띠 운세들.
네네.
네, 말띠 분들도 보통이 아니죠. 그죠? 성격이며 진짜 이게 잘 살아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촉도 빠르시고 생각도 빠르시고 너무 또 씩씩하시고 뭐 어떨 때는 진짜 뭐 무지작정 그냥 막 덤벼드시는 <laughs> 분들도 계시는데 어쨌든 우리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 또 우리 말띠 분들도 보면은 괜찮아요.
그렇죠.
지금 21살 임오생 분들, 말띠 분들, 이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그래도 좋은 편이었어요. 올해 초부터는. 지금 이쯤 나이 되면은 물론 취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자기 소신껏 하고 가기 때문에 임오생 분들은 이대로만 조금 더 유지를 하면은 그래도 순탄하게 한 해가 넘어간다. 저는 그렇게 보니까 열심히들 하세요. 그리고 우리 33살 경오생 분들, 왜 내 자리가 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그런 느낌이 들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또 작년보다 나았고 또 올해 초보다 요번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 또 나에게 새로운 움직임, 새로운 자리 이런 게 있고, 또 몸이 조금 안 좋았던 뭐 그런 분들은 또 몸이 되게 조금 개운하실 수도 있어요. 예, 아프지도 않으실 거고, 그리고 나의 생각이 빠르다. 나의 생각이 조금 더 빨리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뭔가 추진하고 있는 게 있고 내가 뭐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조금 이제 더 이렇게 발품을 팔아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조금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승진운도 안 있겠습니까? 그러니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45세 무오생 말띠분들, 우울증, 내 마음에 뭔가 변화, 변동이 있더라도 그거 조금 더 자제하세요. 뭐 이제 45인데 이제 6, 7 또 좋은 날이 더 많으실 거니까 조금 우울할 수도 있어요. 하반기 넘어가면서. 그래도 또 새로운 기운이 다가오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뭐 뭔가를 하고자 하면 거기서 더 이제 조금 힘을 내셔서 정말 한번 뛰어보세요. 그러면 또 괜찮으실 거예요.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더 영업이 더 잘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내가 지금 뭐 늦게라도 시집을 가야 되겠다, 장가를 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올해 하반기부터는 또 그 인연자가 들어오니까 아마 그 조금 생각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어쨌든 넘어가면서 이 하반기부터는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니까 화이팅 하시고 한번 힘내봅시다. 우리 무오생, 우리 말띠분들. 57세 병오생 분들, 예. 이번에 그래도 내가 못 잡았던 문서가 있으시면 올해 또 하반기에 한번 정말 내게 되려면 또 될 수 있으니까 또 한번 또 잡아보시는데, 어쨌든 올해 문서든 내 뭐 자리 변동이든 승진이든 그런 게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자기가 본인이 빨리 눈치를 채고 빨리 습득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일 거예요. 요즘에 이렇게 경제도 힘들고 다 돌아가는 게 어려운 시기라지만 본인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기에 따라서 추진 잘 하시잖아요. 우리 57세 병오세 분들 끝장입니다. 짱입니다. 보시면. 그러니까 자기만의 플랜을 계획을 한번 딱 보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움직이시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우리 69세 갑오생 분들 몸으로 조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도 또 하반기 나와 또 몸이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회복할 수 있는 또 시기가 있으니까 어쨌든 건강 좀 지키시고 조금 즐겁게 즐겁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